인도는 풍부한 역사와 생생한 문화, 그리고 깊은 영성으로 유명한 나라야. 하지만 이 아름다운 나라 안에는 신비와 금기로 가려진 장소들이 숨어 있어. 어린 소녀들의 순수한 꿈이 빼앗기고 그 자리에 착취와 절망의 삶이 들어서는 마을들이 바로 그곳이지. 오늘은 인도의 가장 어두운 비밀 중 하나인 악명 높은 매춘 마을을 함께 탐구해 보려고 해. 이 숨겨진 산업을 움직이는 힘은 뭘까? 이 그물에 갇힌 사람들은 누구일까? 나와 함께 이 문제를 알아보고 이해해보자. 1. 인도의 어두운 면. 인도의 빠른 경제 성장은 깊은 사회 문제를 감추고 있어. 그중 가장 심각한 건 가난한 마을에서 벌어지는 매춘 문제야. 약 300만 명의 여성들이 나이 15살에서 35살 사이에 이 가혹한 현실에 갇혀 있어. 이건 우리가 시급히 주목해야 할 일이야. 매춘은 인도에서 합법이지만 나라의 사회적, 경제적 구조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있지. 라자스탄 주 알리르 지역 같은 곳에서는 화려하게 차려입은 어린 소녀들이 거리에 줄지어 서서 고객을 기다려. 주로 트럭 운전사나 이주 노동자 혹은 부유한 남성들이 그 고객이야. 이 소녀들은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이 삶으로 내몰려 다른 생계 수단 없이 가족을 부양하고 있어. 빈곤, 교육 부족, 일자리 기회 부족은 인신매매를 부추겨 여성과 아이들을 끊임없는 착취의 굴레에 가두는 거지. 많은 이들이 다른 지역이나 이웃 나라에서 끌려와 범죄에 덫에 걸리고 빠져나올 길이 없어. 극심한 가난은 정당한 일자리를 찾는 걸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어. 그래서 가족들은 터무니없는 이자를 붙이는 사채업자들에게 돈을 빌리게 되고 빚은 점점 더 깊어져만 가. 이 여성들은 사회에서 가장 가난한 계층 출신이야. 종종 마디아 프라데시, 라자스탄, 하리아나 지역의 유목민족 집단에서 왔지. 공식적으로 인정받지 못해 은행 대출을 받을 수 없으니 결국 사채업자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 이 재정적 덫은 어린 소녀들, 엄마들, 이모들에게 매춘 외에 다른 선택지를 주지 않아. 그들은 이 암울한 현실을 알면서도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느껴. 빚을 갚고 나면 이 삶을 벗어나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가 결혼하고 자유를 누리고 싶다는 꿈을 꿔. 너라면 이 여성들이 빈곤과 착취의 굴레를 벗어나게 하려면 사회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해? 아래에 댓글로 의견 남겨줘. 이 매춘 마을들. 악명 높은 매춘 마을들에 초점을 맞춰보면 착취, 인신매매, 인권 침해의 암울한 현실이 드러나.
콜카타의 소나가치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홍등가 중 하나야. 수천 명의 성매매 종사자가 있는데 그중 많은 이들이 인도, 방글라데시, 네팔에서 인신매매로 끌려왔어. 거짓 약속에 속거나 빈곤 때문에 팔려서 그들은 비좁고 비위생적이며 위험한 환경에서 살아. 의료 서비스나 깨끗한 물도 거의 얻지 못하고 포주, 고객, 경찰로부터 폭력과 강압을 겪는 일이 흔해. 뭄바이의 카마티푸라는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유명해진 곳인데 미성년자를 매춘에 끌어들이는 걸로 악명이 높아. 시골에서 인신매매로 끌려온 어린 소녀들은 성병과 HIV, 에이즈 같은 건강 문제에 시달리지만 의료 지원은 부족해. 사회적 낙인과 차별은 그들의 고통을 더 깊게 만들지. 델리의 GB 로드 공식 이름은 스와미 슈라다난드 마르그는 인신매매의 또 다른 중심지야. 여성과 아이들이 성매매로 강요당하고 경찰 부패는 상황을 더 악화시켜. 끊임없는 학대는 많은 이들에게 우울증과 불안 같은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를 남겨. 푸네의 부드와르 패스는 성매매 종사자들이 경제적 착취를 당하는 곳이야. 터무니없는 임대료를 업주와 포주에게 내야 해서 빚과 빈곤의 굴레에 갇히지. 아동 노동도 만연해 아이들이 매춘업소에서 일하도록 강요당하며 착취가 이어져. 알라하바드 프라야그라즈의 미르군즈는 폭력과 마약 중독으로 통제되는 곳이야. 성매매 종사자들은 매춘을 강요당하고 의료나 법적 지원 같은 서비스도 받지 못해. 이 마을들은 인도 매춘의 어두운 면을 보여줘. 인권 침해와 고통으로 얼룩진 현실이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인식 개선, 법 집행 강화, 성매매 종사자에 대한 지원과 재활, 그리고 인신매매와 착취의 근본 원인을 다루는 노력이 필요해. 3. 구출 노력. 지금 여러 비정부 기관들이 인도에서 매춘 피해자들을 구출하고 사회로 다시 돌아오게 돕는 데 힘쓰고 있어. 이 기관들은 의료 지원, 심리 상담, 교육, 직업 훈련 같은 포괄적인 도움을 줘. 피해자들이 새 일자리를 찾고 삶을 재건할 수 있게 돕는 거지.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성매매 종사자들의 생활 조건을 개선하고 권리를 보호하는 건 여전히 힘든 과제야. 법을 엄격히 집행하는 건 종종 불가능하고 업계에 있는 많은 이들이 도움을 청하면 보복이나 사회적 차별을 받을까봐 두려워해. 뉴델리를 비롯한 인도의 매춘 문제는 다양한 사회 문제와 복잡한 경제 시스템 때문에 통제되지 않고 있어. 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정부, 사회 단체, 전 세계 공동체가 힘을 합쳐 피해 여성과 아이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줘야 해. 이런 도전과는 대조적으로 인도 여성들의 타고난 아름다움과 강인함이 빛나. 탐구를 시작하기 전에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다면 구독 버튼 누르는데 단 10초면 돼. 그 대가로 우리는 프로그램을 더 멋지게 만들겠다고 약속할게.
어때? 4. 인도 여성의 아름다움. 숨겨진 고난의 그림자에도 불구하고 인도 여성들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우아함으로 존경받아. 모래시계 같은 몸매, 날씬한 허리, 풍만한 가슴은 그들의 매력을 더해. 두껍고 검고 윤기나는 머리카락과 짙은 갈색에서 밝은 갈색까지 다양한 표현력 있는 눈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곧거나 살짝 휜 코와 북쪽의 밝은 피부톤부터 남쪽의 깊은 색조까지 따뜻한 황금빛이 감도는 피부는 그들의 매력을 더해줘. 전통적 가치를 현대적 야망과 조화롭게 유지하며 인도 여성들은 회복력, 우아함, 강인함을 보여줘. 가족 책임을 다하면서 과학, 기술, 의학, 예술 분야에서 경력을 쌓아가. 그들의 삶은 일과 가정을 조화롭게 엮으며 사회적 연결과 문화 참여를 중시해 관계에서는 충실함과 충성심이 필수야. 특히 도시 지역에서 영어 실력은 다양한 직업과 교육 환경에서 빛을 발해. 인도 여성들의 문화적 풍요로움과 여러 분야에서의 뛰어남은 그들을 세계적으로 돋보이게 하지. 펩시코의 전 최고 경영자였던 인디라 누이 같은 인물은 그들의 리더십과 지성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줘. 이 매혹적인 문화 속에서 인도 여성들의 회복력과 우아함은 전통적 가치와 현대적 야망을 모두 담아내며 밝게 빛나. 5. 인도계요? 인도를 방문한다고 생각하면 많은 외국인들은 볼리우드 영화 속 장면이나 이전 방문의 추억을 떠올려. 하지만 여기서 생활하는 건 완전히 다르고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어. 인도에 발을 들이는 순간 사람들, 색깔, 냄새, 소리로 가득한 바다에 빠지게 돼. 이 나라는 문화와 자연이 엄청나게 다양해. 남아시아에 위치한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문화와 역사를 가진 나라 중 하나야. 면적이 300만 제곱킬로미터가 넘어서 세계에서 7번째로 큰 나라지. 북쪽의 히말라야 산맥부터 남쪽의 광활한 평야까지 다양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 인도 인구는 현재 약 14억 명으로 추정돼 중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야. 번잡한 도시부터 웅장한 자연 경관까지 탐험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 나라에서 발견할 거리가 절대 부족하지 않아. 광활하고 지리적으로 다양한 인도는 놀라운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돋보여. 추운 히말라야부터 긴 해변과 푸른 계곡까지 이 나라는 멋진 풍경과 위대한 역사적 기념물로 관광객을 끌어들이지. 북쪽 인도는 히말라야의 고향이야.
높이 솟은 본구리는 도전적인 하이킹 코스를 탐험하고 깨끗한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곳이지. 카슈미르 계곡은 광활한 보리밭과 맑은 호수로 평화로운 공간을 즐기고 아름다운 자연에 푹 빠지기에 딱 좋아. 남쪽으로 가면 고아의 해변은 하얀 모래와 맑은 푸른 바다로 유명한 목적지야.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일광욕을 즐기고 신선한 해산물을 맛보기에 완벽하지. 중앙과 동남부 지역에서는 아라쿠 같은 계곡과 광활한 보리밭이 평화로운 아름다움과 이 땅의 매혹적인 매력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아. 놓칠 수 없는 건 사랑과 왕실 건축의 상징인 타지마할이야. 아그라에 있는 타지마할은 유네스코가 인정한 건축 경위 중 하나로 부드럽고 섬세한 구조, 낭만적인 역사, 놀라운 아름다움으로 사람들을 매혹하지. 이런 지리적 문화적 특징은 인도를 전 세계 관광객에게 매력적인 목적지로 만들어 다양성과 자연의 아름다움, 문화 유산의 풍요로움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거야. 6. 생활비. 인도에서 생활하는 건 처음에는 활기찬 분주함과 매일의 다채로운 다양성 때문에 정신없게 느껴질 수 있어. 하지만 여기서 생활하는 데는 매력과 장점이 많지. 외국인에게 분명한 이점 중 하나는 생활비야. 다른 많은 나라, 특히 선진국의 대도시에 비하면 꽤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어. 인도의 주거비는 위치와 편의 시설에 따라 크게 달라져. 뭄바이, 델리, 방갈로르 같은 대도시에서는 임대료가 지방 도시나 시골 지역보다 높아. 예를 들어 도심 밖 원룸 아파트는 한 달에 18만 2천 원에서 36만 4천 원 정도야. 약 130달러에서 260달러. 도심 안 비슷한 아파트는 36만 4천 원에서 64만 4천 원 사이야. 약 260달러에서 460달러. 인도 음식은 보통 엄청 저렴하고 다양해. 길거리 음식부터 채소, 과일 같은 신선한 농산물까지 포함이지. 외식도 경제적이어서 간단한 곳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선택지가 많아. 쌀, 고기, 채소 같은 기본 식료품은 한 달에 3만 5천 원에서 7만 원 정도야. 약 25달러에서 50달러. 식당에서 평균 식사 비용은 3,500원에서 9,100원 사이로 약 2달러 50센트에서 6달러 50센트. 맛있는 선택지를 제공해. 인도의 교통비는 보통 아주 낮아. 도시에 따라 버스, 오토바이, 택시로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지. 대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연료비와 차량 유지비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어. 연료는 리터당 약 1,680원에서 1,820원이야. 약 1달러 20센트에서 1달러 30센트.
시내버스 요금은 약 140원에서 560원 정도야. 약 10센트에서 40센트. 서비스와 엔터테인먼트 비용도 인도에서는 많은 선진국에 비해 저렴해. 수리, 유지보수 같은 서비스나 영화, 지역 스포츠 같은 엔터테인먼트 활동도 보통 저렴하지. 예를 들어 영화 티켓 가격은 2,800원에서 7,000원 사이야. 약 2달러에서 5달러. 전기, 수도, 인터넷 같은 공과금은 한 달에 35,000원에서 91,000원 정도야. 약 25달러에서 65달러. 인도에서의 생활비는 주거 선택, 식습관, 개인 생활 방식에 따라 조정할 수 있어. 예산을 잘 관리하고 현지 혜택을 활용하면 이 활기찬 나라에서 편안하고 경제적으로 생활할 수 있지. 7. 음식. 게다가 인도 음식은 맛의 생생한 태피스트리야. 사람들의 문화와 생활 방식과 깊이 얽혀 있지. 13억 명이 넘는 인구를 가진 인도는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요리 풍경을 자랑해. 각 지역마다 문화적, 지리적 유산을 반영하는 독특한 특산품을 제공하지. 북쪽에서는 비리아니, 버터 치킨, 탄두리 같은 요리가 검은 후추, 고수, 셀러리씨 같은 향신료로 풍부한 맛을 내. 남쪽에서는 도사, 이들리, 삼바르가 보리나 렌틸콩으로 만들어지고 맛있는 처트니와 함께 나와. 인도 음식은 단순한 맛을 넘어 나라의 문화적, 종교적 구조의 초석이야. 힌두교, 이슬람교, 기독교, 시크교, 불교, 자이나교 같은 종교가 요리에 영향을 주며 영적이고 도덕적인 의미를 불어넣지. 종교 축제 동안에는 신을 기리고 공동 식사를 위해 채식 요리가 준비돼. 이는 헌신과 단합을 상징해. 인도 음식은 사회의 진화와 역사적 영향을 반영하기도 해. 각 요리는 민족 정체성과 전통 과학, 기술, 의학의 발전을 보여주지. 오이, 토마토, 당근, 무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사용하며 향신료와 건강을 생각한 식습관이 조화를 이뤄. 인도 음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야. 나라의 역사, 다양성, 정신을 담은 영혼의 표현이지. 8. 일자리와 비자. 외국인을 위한 인도의 일자리와 비자는 너의 기술과 자격에 크게 달려 있어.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줄게. 인도에서 일하려면 근로비자와 허가가 필요해. 보통 고용주가 도와주지. 근로비자는 발급일부터 유효하고 입국일이 기준이 아니야. 보통 온라인으로 신청하지만 인쇄한 양식과 서류를 가까운 대사관에 가져가야 해. 근로비자나 전자비자는 1년에서 5년까지 발급되는데 직업 요구에 따라 달라져. 고용주는 연간 최소 3,500만 원, 약 2만 5천 달러의 수입이 있어야 하고 인도에 등록된 사업체여야 해. 인도에서 생활할 때 의료는 중요한 고려사항이야. 세계 다섯 번째로 큰 경제 대국인데도 국내 총생산의 1.28%만 의료에 할당돼.
정부 지원 프로그램은 있지만 1000명당 병상 수가 0.55개뿐이고 만성적인 자금 부족으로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기가 어려울 수 있어. 인구의 약 3분의 1만 건강보험에 가입돼 있고 약 1억 6천만 명이 민간보험을 이용해. 제때 의료 서비스를 받고 높은 비용을 피하려면 국제건강보험을 구입하는 게 최선이야. 9. 세계의 경이 인도의 소 왕국. 인도에서 소는 힌두 문화에서 깊이 존경받아. 약 4,500만 마리의 소가 있어서 세계 소 인구의 17%를 차지하지. 힌두교도들은 소를 신성하게 여겨 소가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준다고 믿어. 소는 우유, 치즈, 버터를 제공하며 종교 의식과 일상생활에 필수적이야. 소똥과 오줌은 정화와 연료로 사용되고, 인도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일상에서 소를 만나고 사람들이 소똥으로 목욕하는 의식을 볼 수 있어. 이는 치유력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야. 대부분 채식주의자인 힌두교도들은 소고기를 먹지 않고 신들의 어머니 아디티와 연결된 소를 신성하게 여기지. 힌두 예술에서 소는 꽃 장식과 함께 순백으로 묘사되며 그들이 받는 깊은 존경을 상징해. 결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눌러주고 글로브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줘. 너희 응원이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돼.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 클릭해봐. 이 콘텐츠도 분명 마음에 들 거야. 아래 댓글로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나라를 알려줘. 시청해줘서 정말 고마워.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이 번역은 한국어 원어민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친근한 톤으로 작성되었으며 음성 낭독 시 매끄럽게 들리도록 숫자와 단위를 한글로 풀어 표현했습니다. 원화 변환도 요청에 따라 반영했어요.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